시작하자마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박 나겠네요. 꼭 보답하겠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것, 마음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 일. 고요 속에서 자신을 만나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닌 고요의 선물입니다. 사람은 자연과 같이 흐름 속에 존재하며 때로는 혼자임으로써 비로소 내면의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숲속의 나무가 바람과 햇살을 맞으며 고요히 서 있는 것처럼 인간도 혼자의 시간을 통해 내면의 소리를 듣고 숨을 고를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순간 우리는 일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음속 깊이 묻어둔 생각과 감정을 마주하고 스스로를 이해하는 과정은 평화로운 마음의 첫걸음입니다. 이. 혼자 있는 시간의 가치. 혼자 있는 시간은 삶의 속도를 조절하는 장치와도 같습니다. 일상의 바쁜 흐름 속에서 우리는 타인의 기대와 요구에 맞추어 움직입니다. 그러나 혼자 있는 순간에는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 오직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비유, 강물이 바위를 만나 부드럽게 흐름을 바꾸듯 혼자 있는 시간은 삶의 방향을 잔잔하게 조정하는 힘을 줍니다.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면서 우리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 즉 마음의 평화와 삶의 균형을 깨닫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외부의 평가나 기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속도로 삶을 살아갈 힘이 생깁니다. 삼. 자연과 함께하는 혼자만의 시간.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는 자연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공원 산책, 강가의 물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자신이 자연의 일부임을 느낍니다. 비유, 나무가 계절을 따라 잎을 피우고 떨어뜨리듯 인간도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의 계절을 조용히 맞이합니다. 자연 속에서의 고요는 혼자 있는 시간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우리는 자연을 통해 마음의 속도를 늦추고 외부에 휘둘리지 않는 안정된 내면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얻는 평화는 단순한 휴식이 아닌 삶 전체를 지탱하는 힘으로 이어집니다. 사. 혼자 있는 시간과 창의성. 혼자 있는 순간은 창의성을 꽃피우는 시간입니다. 사람의 생각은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쉽게 외부의 기준에 맞춰 변형되지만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습니다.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며 내면을 표현하는 순간, 과거의 경험을 되새기고 미래를 계획하는 시간, 단순히 사색하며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 모든 활동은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비로소 깊이 있는 의미를 갖습니다. 창의성은 외부의 자극보다는 내면의 고요에서 비롯되며 이때 우리는 진정한 자기 자신과 만나게 됩니다. 오. 일상 속에서 혼자 있는 시간 만들기.
혼자 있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일상에서 작은 습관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침의 고요, 하루를 시작하기 전 커튼을 열고 햇살을 맞으며 몇 분간 호흡에 집중합니다. 산책과 사색, 가까운 공원이나 강변을 느긋하게 걸으며 주변의 소리와 풍경을 음미합니다. 글쓰기와 기록, 하루 동안 느낀 감정, 떠오르는 생각을 기록하며 내면을 정리합니다. 독서와 사유, 책을 읽으며 내 생각과 연결하고 새로운 시각을 받아들입니다. 이처럼 혼자 있는 시간은 삶의 속도를 늦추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핵심 도구가 됩니다. 육. 인간관계와 혼자 있는 시간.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인간관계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더 깊이 이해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명확히 인식하면 타인과의 관계에서 감정적 반응을 조절할 수 있으며 더 성숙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비유, 혼자 조용히 심은 씨앗이 단단한 뿌리를 내리듯 혼자 있는 시간은 인간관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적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칠. 혼자 있는 시간과 삶의 균형. 혼자 있는 시간은 삶의 균형을 회복하는 도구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요구와 역할 속에서 끊임없이 움직이지만 혼자 있는 시간은 그 흐름을 멈추고 스스로를 다시 세우는 순간입니다. 내적 평화를 느끼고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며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방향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비유, 호수 위에 잠시 멈춘 작은 배가 물결의 흐름을 관찰하듯 혼자 있는 시간은 삶의 흐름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팔. 철학적 결론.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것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이며 삶을 보다 깊이 이해하는 출발점입니다. 인간은 자연과 삶 속에서 고요와 균형을 찾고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진정한 자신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음은 결코 외로움이 아니며 오히려 삶의 근본적인 안정과 평온을 가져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연과 인간의 흐름 속에서 혼자 있는 시간은 잔잔한 강물처럼 마음을 정화하고 삶을 단단하게 만드는 힘을 줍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실전 지침형 가이드. 일. 일상 속 혼자 있는 시간 실천법. 혼자 있는 시간을 삶 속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작지만 의미 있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침의 고요. 하루를 시작하기 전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나 창문을 열고 햇살과 공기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몇 분간 깊은 호흡을 하며 마음을 비우고 오늘 하루의 흐름을 관찰합니다.
비유, 햇살이 나무가지 사이로 스며들듯 마음속에도 잔잔한 평화가 스며듭니다. 산책과 사색. 가까운 공원이나 강가를 느긋하게 걸으며 주변의 소리와 풍경을 음미합니다. 발걸음과 호흡에 집중하며 마음속 잡음을 내려놓습니다. 비유, 흐르는 물이 바위에 부딪히며 모양을 다듬듯 산책은 마음을 부드럽게 정리합니다. 기록과 글쓰기. 하루 동안 느낀 감정, 떠오른 생각, 감사한 순간들을 기록합니다. 글을 쓰면서 내면을 정리하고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비유, 마음속 강물에 잔잔한 파문을 만들어내듯 기록은 감정의 흐름을 시각화합니다. 독서와 사유. 책을 읽으며 새로운 관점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생각과 비교하며 사유합니다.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깊이를 넓히는 시간을 만듭니다. 비유, 책 속의 글귀가 숲속의 새소리처럼 스며들어 마음을 울립니다. 이. 계절별 혼자 있는 시간 활용법. 봄. 산책하며 꽃과 나무의 새싹을 관찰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며 계획과 다짐을 정리합니다. 비유, 봄의 새싹처럼 내면의 가능성을 살펴보고 삶의 새로운 씨앗을 뿌립니다. 여름. 햇살과 바람을 즐기며 공원이나 강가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더위 속에서 느끼는 감각과 자연의 흐름을 관찰합니다. 비유, 여름의 강물처럼 마음속 열정을 흘려보내고 재충전합니다. 가을. 낙엽을 바라보며 지나간 시간을 되돌아봅니다. 성취와 실패, 감사와 후회를 조용히 정리합니다. 비유, 낙엽이 땅에 내려앉듯 마음속 부담과 감정을 내려놓습니다. 겨울. 따뜻한 공간에서 명상과 사색을 집중합니다. 내적 평화를 점검하고 내년을 준비합니다. 비유, 눈 덮인 숲속의 고요처럼 겨울은 마음을 단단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삼. 단계별 마음 평화 체크리스트. 단계 실천 항목 목표. 아침 햇살과 공기 맞으며 깊은 호흡 하루의 흐름 관찰, 마음 안정. 산책 자연 속에서 발걸음과 호흡 관찰 마음속 잡음 제거, 평온 유지. 기록 하루 느낀 감정과 감사한 점 기록 내면 정리, 자기 자신과 대화. 독서 사색과 비교하며 독서 관점 확장, 마음 깊이 강화. 명상 짧게라도 호흡과 마음 집중 집중력 강화, 마음 평화 확보. 사. 혼자 있는 시간의 철학적 의미. 혼자 있는 시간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닙니다. 이는 마음의 평화를 위한 연습이며 삶의 균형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인간은 자연 속 흐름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그 흐름을 느끼고 내면과 조화를 이루는 기회입니다. 비유, 잔잔한 호수 위에 떠있는 작은 배가 물결의 흐름을 느끼듯 혼자 있는 시간은 삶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또한 인간관계의 질을 높입니다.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감정을 정리할수록 타인과의 관계에서 안정적이고 성숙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오. 마음 평화를 위한 실천 포인트. 조급함을 내려놓기. 혼자 있는 시간은 속도를 경쟁하는 시간이 아니라 흐름을 관찰하는 시간입니다. 자연과 연결하기, 계절의 변화, 햇살, 바람, 물소리 등 자연의 흐름을 의식적으로 경험합니다. 의식적 기록, 하루의 감정을 기록하고 반추하며 마음의 지도를 그립니다. 작은 의식 만들기, 아침 명상,